까탈스럽고 까칠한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고, 또 때로는 굉장히 여성 여성, 여자 여자 하는 걸 또 때로는 좋아하는데, 또 이분 자체가 어떻게 보면 팔색조라고 그러죠.
오.
시시때때로 변하는 그런 사주이기도 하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한번 신나게 달려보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요즘 최근에 방송에 많이 출연하고 계신 이 구혜선 씨의 좀 사주를 좀 여쭙고자 합니다, 제가.
음. 음. 네.
이분 아무래도 이혼하는 과정에서도 구설도 많았고 논란도 많았고 안 좋은 소리 많이 들었죠.
음. 음. 네, 많이 힘들었죠.
예.
음.
자, 이분 이 사주를 제공하고 나서 이분의 느껴지는 기운과 어떻게 했으면 그 이혼이라는 그 안 좋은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지금 방송 출연하면서 전화위복의 기회를 노릴 수 있는지 좀 알아보고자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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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불러드릴게요.
네. 우리 이제 구혜선 씨를 보면 기복이, 감정의 기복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까탈스럽고 까칠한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고, 또 때로는 굉장히 여성 여성, 여자 여자 하는 걸 또 때로는 좋아하는데, 또 이분 자체가 어떻게 보면 팔색조라고 그러죠.
오,
시시때때로 변하는 그런 사주이기도 하다. 근데 어떻게 보면 이분 구혜선 씨 사주를 보면 이 사주 맞추기도 상당히 힘들 거예요.
예.
어디로 튈지도 모르는 공과도 같고, 오늘의 햇빛이 쪘으면 저녁에 또 비가 와야 되고 번개가 쳐야 되고 이러는 거기 때문에 어디에다가 초점에 두기가 상당히 힘들기도 해요.
기복이 좀 심하네.
상당히 심하고, 그렇지만 이제 때로는 굉장히 외로워요. 굉장히 외로운 사주이기도 하고 심사숙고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 외로움은 일반인들도 사주의 외로움에 좀 타고 계시는 분들은 이거는 금은보화도 채워줄 수가 없어요. 이거는 내가 좋아하는 걸로 내가 이 외로움을 채우셔야 되는데, 이제 구혜선 씨는 그게 이제
예술.
예술로 나의 외로움을 채우고 가기 때문에 그 이성과 금전들이 필요가 없어요. 근데 또 이분 욕심이 어느 정도 많냐, 나한테 가지고 오는 거는 나갈 때는 허락을 맡아야 돼요.
허락이요?
쉽게 말해서 나한테 들어오는 거는 쉽게 빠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약간 이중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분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도 이제 이분 거 보면 굉장히 착해요.
네.
성실하고 노구를 도와주려고 하는 것도 있고, 근데 이분은 나한테 잘하면 하염없이 잘하고 나한테 잘하면 더 많은 걸 내어주시는 분이 또 구혜선 씨예요. 그런데 그런 중간을 잘 요리하고 조리를 하시면 이분은 굉장히 단순하기 때문에 맞추는 게 굉장히 힘든데, 요즘 이제 성격으로 서로가 이제 안 맞다 보니까 나는 해가 뜨고 싶은데 이 사람은 비가 오고, 구혜선 씨는 비가 오는데 상대가 해가 뜨면 안 맞겠죠. 약간 그런 미미한 차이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들어오네요.
자, 이분 지금 현재 그 주변에는 혹시 남자 운은 있나요? 제가
많은 군사라고 그러죠.
네.
군사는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만큼 남자는 많아요. 그러니까 뭐라고 이렇게 이분이 표현을 하시면 주워 먹을 사람이 많아요.
아, 네.
주워 먹을 것도 많고, 그런데 이제 가시를 한번 박힌 게 있었잖아요.
네.
가시가 안 박히기 위해서 이제 나름 심사숙고하는 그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도 뭐 언제든지 뭐 줄 서서 기다리는 그런 연인들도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올해는 재혼 운이 있을 수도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올해 지금 신축년은 없지는 않은데, 그래도 쉽게 사랑은 하고 가고 좋아하는 마음은 가지고 가는데, 정상적으로 이분은 이제 40이 넘어서 재혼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들어옵니다.
네. 네.
사주상.
자, 오늘 선생님과 함께 우리 최근에 방송에 많이 출연하고 계신 구혜선 씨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앞으로 좀 그 예술과 다방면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좀 좋은 모습 보여주시길 바라고요. 자, 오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도 또 도움이 될 만한 컨텐츠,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